빠빠이. 잘 갔다 와. 설찬아 가방 가져가.
맛있어.
애들 데리러 가야 되는데 깜빡하고 낮잠 자고 일어났네. 애들 데리러 가야 되는데 깜빡하고 낮잠 잤어요. 너무 졸려워. 어쨌든 가자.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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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을 7시에 맞추고 지금 7시부터 알람이 울려서 계속 미루다가 부지런도 하여라. 오늘 애들 점심 메뉴는 첫째랑 막내가 파스타 해달라 그래서 막내랑 파스타는 지금 막내랑 파스타는? 막내랑 첫째는 파스타 하고 있고 둘째는 김치볶음밥 해달라 그래서 둘째는 김치볶음밥 할 거야. 메뉴는 통일하는 것이 아닌 줄 아는 아이들이 있어서 항상 몇 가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소스에다가 해줄 거예요. 이거 맛있어서. 파스타랑 김치볶음밥 했고요. 아침은 우동 먹는다 그래서 이제 우동 할 거예요.
첫째, 둘째, 셋째. 피자판 먹고 싶어요? 그거 싸줄까요?
I watched phone till 12 o'clock, but then I woke up at 8 o'clock. Oh, now. Oh yeah, you just wanted to record me.
봐봐. 돌아봐. 이렇게 거기만 항상 머리가 뜰까? 오케이.
Today it doesn't snow. The books. See, he's
가자. 우리도 가자. 일로 와. 갔어. 갔어? 이틀 연속 먹었는데 맛있어?
어. 맨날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데?
지금 애기 데리러 왔고 지금 3시 16분 데리러 왔고 아직은 추워서 한 25분쯤에 지금 여기서 나가면 되니까 나가려고요.
Okay. Can I have a plate and a fork quickly?
내가 너무 많이 끓였나 또?
No! I need the real thing. Save the old eggs for Why are you taking so slow? They're taking so. Why didn't you tell me sooner?
먹방!
No, I'm getting red soup.
2차전!
Huh?
2차전. 이거 2차 두 번째 먹는 거잖아. 2차전. 이모가 손이 커서.
But what are you doing?
That's true.
I didn't bring any No.
잘 어울리죠, 둘이.
아니, 뭐 하고 있어? 어디 갔어? 라반이랑 바스코는 어디 갔어? 이건 누구 다리야? 뭐야? 에반은 어디 갔어?
Wait, I'll follow me.
없는데? 어? <laughs>
What? Yeah, I did it by accident.
맞아.
That was a foam cleanser. 네. 그래서 갑자기 너무 느낌이 화한 거야. 이래서 눈 떠봐.
안녕하세요. 예. You gonna play Brawl Stars?
잘 가라.
Yeah, play him. 완전
어, 이거 봐.
소연이랑 소연이랑 같이 가서 이모 다시 태워다 줄게.
Where's
갈게요. 네.
아침은 맥도날드 가서 먹으려고 나가고 있어요. 수루는 어디 갔어? 탔어?
Beep, beep, beep.
뭐 먹을래? 수루 그거 먹을 거야? 응. 일단 고기 녹여놓은 게 있어서 고기 녹여놓은 걸로 미역국 당첨. 그리고 시금치도 있고 소세지 있고 저기 밑에 단무지 있고 야채 있어서 김밥 하려고요. 계란도 좀 있고. 불어라 불어라 뚱뚱하게 불어라. 불어라 불어라 미역아 불어라. 일단 미역에다가 다진 마늘이랑 쭈유랑 액젓 좀 넣고 먼저 나는 볶고 그 다음 물 붓고 막 끓을 때 고기 넣을 거예요. 그냥 물이 파르파르 끓을 때 그때 고기 넣을 거예요. 알았지? 고기야? 그때 들어가. <clears throat> 고기 거기 썰어놨고 일단은 빠르게 아주 아주 빠르게 김밥 쌀 거를 빨리빨리 준비를 해서 하겠습니다. 신랑은 어제 먹은 김치국에다가 먹고 싶다 그래서 막 먹고 간은 안 하고 그냥 후추로다가만. 소세지는 그때 샀던 거 그 신랑한테 막 한 소리 듣고 산 거 그거 넣을 거야 그거.
Are we going to Costco?
아, 장을 보긴 봐야 되는데.
Are we going to Costco?
갔다 오자 그러면.
응?
갔다 오면 되지 뭐.